경주의 천마와 부산의 열차가 컵대회에서 예열을 마치고 리그에서도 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리그 첫 승에 먼저 도달하게 될 팀은 어떤 팀이 될까요? 도전을 향한 열정 이공이오 K 쓰리 League 삼 라운드 경주한수원에프씨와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의 경기 경주축구공원에서 펼쳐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지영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장성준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경주한수원의 선발 라인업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보원 감독이 이끕니다. 이준희 키퍼, 박동혁, 장지석, 오윤석, 장유섭, 성우영, 이인규, 이석규, 양정훈, 박건웅, 까밀로가 선발 출전합니다. 팀 부산교통공사의 선발 라인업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기홍 감독이 이끕니다. 골키퍼 김유성, 최동열, 홍종민, 김성주, 오, 오현교, 김영옥, 유청인, 개티 김양호, 전정호, 박희수, 김민우가 선발 출전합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K 쓰리 League 삼 라운드 시작합니다. 오른쪽 경주한수원 그리고 왼쪽 부산교통공사입니다.
순간적으로 성우영 선수까지도 내려와서 투볼란치 형태가, 형태가 되기도 하거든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중앙의 숫자를 많이 두면서 빌드업을 하는 것이 경주의 특징이고요.
어, 부산교통공사 잘 나왔습니다.
아, 좋은데요.
오른쪽 공간인데요. 연결이 됩니다. 전정호 공 잡아놓고 곧바로 올라갑니다.
아하.
수비가 걷어냅니다.
지금은 잡아놓지 않고 바로 이제 크로스 올린 시도를 했는데 경주의 수비가 지금 자리를 잘 갖추고 있었습니다.
네. 일단 김양호의 이 패스가 너무 좋았네요.
네. 김양호 선수가 최전방 공격수의 위치를 합니다만 중앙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처럼 많이 내려와서 또 연결해주거든요.
네.
자, 그 부분이 잘 나와줬던 그런 장면입니다. 자, 지금도 연결 좋은데요.
스로인 라인 따라서 올라갑니다. 헤더!
자,
높게 뜨고 맙니다.
자, 그래도 지금도 정민우 선수가 또 가까운 쪽으로 잘라 들어가면서 또 헤더까지 가져가 봤고요.
네.
오늘 김영우 선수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네요. 네, 또 적재적소에 위치를 하면서 어떤 패스를 주기에 가장 유리한 포지셔닝을 가져가고요.
네.
사실 부산교통공사가 어떤 전형적인 스트라이커 유형의 선수는 없음.
코너킥 준비합니다. 성호영 올라갑니다. 뒤쪽 그대로 발에 걸리진 않습니다.
아하! 아, 박동혁 선수에게 도달은 했습니다만 지금 제대로 지금 맞지 않았습니다.
네, 일단 성호영의 코너킥이 너무나 날카로웠고, 너무나 날카로웠거든요.
네. 여기서 흘렀던 게 지금 박동혁 선수가 지금 완전히 놓쳤는데, 아, 지금 이게 발끝에 닿지 못했습니다.
네. 경주한수원도 오늘 경기 들어서 가장 위협적인 찬스를 만들어봤습니다. 이석규 접어놓고 왼발 크로스 낮게 갑니다. 그대로 슈팅!
자!
발에 정확히 얹히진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크로스를 적극적으로 시도해볼 필요는 있죠. 까밀로 선수가 제공권에 강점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분 노려봐야 되는데 지금은 크로스가 정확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까밀로 선수가 일단 임팩트를 잘 대박.
네. 주심 휘슬 불지 않았고요. 김양우가 원터치로 앞쪽 내줬습니다.
자, 이런 기회죠.
뒷공간 연결이 됩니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자, 정민우 좋은데요.
그대로 슈팅!
자!
막아냅니다. 정민우의 슈팅!
아, 지금 스루패스 타이밍과 정민우 선수의 터치까지 굉장히 좋았는데, 아, 이게 이준희 골키퍼한테 막히네요.
네. 부산교통공사가 경주한수원의 뒷공간을 노려봤습니다. 그리고 왼발 크로스는 깊었습니다.
네.
아, 지금 이 패스와 정민우의 터치 그리고 돌파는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네, 지금도 바깥으로 경하면서 살짝 밀려났습니다만 끝까지 슈팅을 가져가 봤고요.
네.
아, 그 직전에 유청인 선수의 패스였던 걸로 보였는데 패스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왼쪽에서 경주 한수원 코너킥 준비합니다.
자, 조금 이 답답한 흐름을 깨기 위해서는 또 이런 세트피스를 잘 살려야 됩니다.
코너킥 낮게 갑니다. 다시 측면에서 붙여주는데요. 뒤로 흐른 공 세컨 볼 슈팅까지 연결되진 않습니다.
자, 세컨 볼! 어, 흘러가요!
어, 굴절! 경주 한수원의 새로운 해결사 까밀로 이번 시즌 리그 첫 번째 득점을 터뜨립니다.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아, 결국에 답답했던 흐름을 끄는 데에는 이 세트피스가 한 방이 필요했거든요. 아, 까밀로의 집중력 또 리그에서 첫 골로 또 신고합니다.
네, 홈 개막전 홈팬들에게 본인의 첫인상 강렬하게 남기는 까밀로입니다.
아, 지금 이 좌측 상단 이 중계 인터페이스에 보이는 이 경주의 골 이 어떤 시그니처 또 장면들이 보여지길 원했는데, 네, 드디어 보여지게 됐고요.
네, 네, 그렇죠.
자, 지금 여기서 이 집중력이 좀 흔들렸습니다.
네,
부산이 이 부분 놓치지 않았었고 세컨볼에 대한 집중력을 아, 까밀로가 득점으로 발휘했네요.
페널티리 안쪽에서 스트라이커다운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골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았던 까밀로. 경주 한수원 리그 첫 번째 득점 그리고 본인의 경주 커리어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내는 까밀로입니다.
네, 아, 이 권족 세레머니까지 네, 지난 시즌 상당히 많이 봤었는데 올 시즌 또 보여지게 됐고요.
그렇죠. 네.
아, 글쎄요, 부산 입장에서는 클리어가 또 경주의 선수들의 몸에 맞게 되면서 불운이, 불운이 따랐던 점.
전정호. 전정호의 오른발 올라갑니다만 끌어냅니다. 다시 경주 한수원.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K3 League 삼 라운드 경주 한수원과 부산교통공사의 전반전 경주 한수원이 일 대 영으로 앞선 채 종료가 됐습니다.
아,
네, 이제 주심의 휘슬과 함께 삼 라운드 시작합니다. 양팀 진영을 바꿔서 왼쪽 경주 한수원 에프씨 그리고 오른쪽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입니다.
것이 필요한데 일단은 그 전에 공을 소유하는 시간 먼저 늘려 나가고 있습니다.
네, 짧게 내줬고요.
자, 지금 나오고 있고요.
접어놓고 페널티리 안쪽 낮게 올라갑니다. 이준희가 빠르게 공을 잡아챕니다.
네, 이윤재 선수의 가장 장점인 부분이 한 차례 나왔었죠. 이 선수가 왼발을 잘 쓰는 선수이다 보니까 직선으로 나가다가 안쪽으로 접는 움직임이 좋은 선수인데 그 장면이 지금 잘 보여졌고요.
네,
이 이후에 슈팅 장면을 가려 했습니다만 지금 경주의 커버가 좋았습니다.
경주도 오늘 페널티리 안쪽에서의 수비는 정말 완벽합니다. 아직까지 또 후반전 뭐 슈팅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
네, 일단 슈팅의 개수를 늘리는 것도 필요해 보이는 부산입니다.
네, 왼쪽 빠르게 오현교 올라갑니다. 왼발 날카롭게 헤더!
아, 기회인데요! 헤더!
살짝 벗어납니다. 김양우의 헤더.
아, 그리고 이것도 이준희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네,
사실 지금도 오현규 선수가 순간적으로 올라오면서 지금 완전히 좋은 크로스가 열렸거든요.
그렇죠.
이 헤더인데 이거를 또, 아, fingertip이네요.
아,
네.
헤더도 정말 잘 돌려놨거든요, 김양우가. 이걸 이준희가 반응해냅니다. 이후에 코너킥 이어집니다. 높게 올라갑니다. 뒤로 떴고요.
자, 세컨 볼! 아!
이게 높게 뜹니다.
아, 지금은 세컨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몸이 조금 뒤쪽으로 넘어가면서 슈팅이 됐기 때문에 지금 떴습니다.
오현교의 날카로운 코너킥. 굴절되면서 뒤로 완벽히 흘렀거든요. 하지만 김성주의 슈팅 크로스바 위를 벗어납니다.
네. 아, 지금 잘 나왔어요.
성호영 가운데 까밀로가 왼쪽 잘 벌려줍니다. 안영우 직접 왼쪽 돌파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아!
이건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다원의 감각적인 슈팅.
아, 지금 역시 왼발이 좋은 안용우 선수가 전진을 하면서 크로스가 올라왔었고요.
네,
돌면서 뒷발로 툭 돌리는 슈팅이었는데, 아, 네.
아,
굉장히 감각적이었습니다.
네, 김다원이 잘 돌려놨고 양정호는 뒤에서 아, 본인의 발에도 걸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네.
아, 상당히 감회가 새롭네요. 유청인 올라갑니다. 아크 정면 헤더 페널티 안쪽에서 얀, 얀 버텨주고 슈팅!
자, 세컨 볼 있는데요. 자, 기회인데요.
굴절 막아냅니다.
와!
다시 혼전 상황, 공 살아있습니다. 경주한수원 집중력 가져가면서 파울 얻어내는 이상원입니다.
아, 네. 이 세트피스 장면에서 경주한수원이 그래도 집중력을 잘 갖춰놨고요.
네,
여기서 흘렀던 공 다시 연결이 됐었고, 얀 선수가 넘어지면서 또 연결했었던 집중력이 좋았거든요.
여기서 버텨주면서 완전히 열렸는데 아, 엄청난 수비 박동혁이군요.
아, 네. 몸을 날리면서 참, 네. 이적을 해와서 또 경주한수원 센터백의 한 축으로서 안정적인 어떤 수비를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죠. 오른쪽에서 코너킥 부산교통공사 올라갑니다. 펀칭! 애매하게 뜬 공 헤더 떨궈놨고요.
어, 흘렀네요. 아하.
세컨 볼 이준희가 잡아냅니다.
아, 지금 집중력을 발휘를 했는데 이 중간에 침투한 선수가 없었네요.
네,
이 세컨 볼에 대해서 부산이 그래도 잘 따냈고 지금 넘어지면서 정민우 선수가 머리를 잘 갖다 댔거든요.
그렇죠.
아, 지금 가운데 선수가 없었고요.
컨셉을 바꿔서 일단 페널티 에리어 안쪽으로 계속해서 공을 투입해주고 있어요.
네. 자, 전환도 아, 좋았습니다.
빅토르에게 공이 전달됩니다.
빅토르 가운데 김다원 좋아요.
아, 김다원 좋은데요.
아크 정면 김다원 갑니다.
자, 나오나요?
김다원, 김다원 슈팅 살짝 듭니다.
와!
김다원의 원맨쇼.
아, 그래도 슈팅으로 마무리 짓고 내려오는 게 굉장히 좋았네요.
네,
네, 개인 능력을 바탕으로 중앙에서 정말 이 잘 헤집어 놨고요. 이 성우영 선수의 전환 패스, 빅토르 선수가 욕심내지 않고 내줬던 선택도 좋았고요.
그렇죠. 지금 여기서 몇 명을 달고 뛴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네.
와, 그리고 슈팅까지. 이게 축신짤이라고 하잖아요.
나, 네.
아, 네다섯 명의 선수가 붙어있고 그 사이를 헤집는 김다원의 축신짤 드리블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올라와야 되는데 일단 그 부분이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만큼 경주의 수비가 굉장히 두텁고요.
오현규 올라갑니다. 헤더. 아직 불지 않았습니다.
어, 이거 주나요?
안쪽 투입. 헤더 클리어. 왼쪽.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주한수원에프씨와 부산교통공사의 K 쓰리 League 삼 라운드 경주한수원이 일 대 영으로 승리 거뒀습니다.